예, 이번에는 독일 뉴스를 우리 조 기자님이 준비를 하셨어요. 얼마 전 이십삼 일입니다. 이십삼 일에 독일에서 연방의회 총선거를 했는데 어, 결과가 주목할 만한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이른바 중도 우파 정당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름이 좀 복잡합니다. 그 복잡하지 않은데 씨디유, 씨에스유 연합이라고 기독교 민주당과 기독교 사회당의 연합체가 이제 일당으로 이제 등극했어요. 기존 이제 숄츠 총리의 삼인당, 사회민주당 에스피디를 큰 폭으로 따돌리고 일당을 차지했고요. 어, 그걸 보면은 이제 득표율을 보면은 일 위가 이제 앞, 앞서 얘기했던 기독민주당과 기독사회당인 기민기사당이라고 이제 축약해서 표현하면은 이십팔 점 육 퍼센트의 득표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독일 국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제 독일 대안당이라고 하죠. 이제 에이에프디당이 이제 이 위로 이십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일, 이 등이 이제 중도 보수, 그 다음에 정통 보수가 이제 일, 이 등 다 차지했고, 숄츠 총리가 속해 있던 이제 삼인당 에스피디당이 이제 삼 위로 전락했는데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이제 쭉 떨어졌죠. 나머지 그 다음에 에스피디 정파랑 연립정부 파트너이던 녹색당은 십일 점 육 퍼센트고 좌파당은 팔 점 팔 퍼센트, 이런, 이른바 신호등 내각이라는 게 좀 와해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득표율을 이제 여기도 이제 의원 뭐 이 내각제 형태가 비슷하니까 이제 연정을 구성해야 되거든요. 이스라엘처럼. 그럼 이걸 의석수로 환산하면 총 <clears throat> 육백삼십 석입니다. 그 중에서 그 다음에 기민기사당, 어, 집권당 연합이 이백팔 석을 갖고 있고요. 이인 독일 정당의 백오십이 석, 그 다음에 에스피디당이 백이십 석, 그 다음에 녹색당이 팔십오 석, 좌파당이 육십사 석을 차지할 것으로 보이는데, 특이사항이 뭐냐면 선거 직전에 이제 <clears throat> 미국의 제이디 밴스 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미국 마가 노선하고 좀 비슷한 독일 대안, 대안당에다 지지 유세를 했어요. 왜냐하면 표현의 자유 등등 얘기하면서. 그래서 독일당, 음, 대안당이 사실상 이제 요동이 쳤죠. 그런데 이 위밖에 못했어요. 독일 대안당이. 그래서 일각에서는, 음, 어, 중도 우파 노선이 이제 기민 사회, 어, 기사, 기민 기사당하고 그다음에 정통보수당으로 해서 이제 연정을 구성하면은 거의 사십 퍼센트 넘거든요. 과반이 넘거든요. 그러면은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 집권당이 이제 기민 기사당이 누구랑 다시 또 연정을 맺냐면 기존 삼인당이랑 또 맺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반 삼백십오 석을 확보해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 좌우 연립정권이 지금 탄생할 걸로 보여집니다.
야, 지금 세계가 하나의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미국도 보수 공화당이 이제 어, 집권을 하고 독일도 지금 보수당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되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독일의 총리는 슐츠예요. 그 슐츠, 슐츠인데 어, 기민당, 기사당, 기독민주당, 기독사회당 이렇게 연정하면서 어, 뭉치게 되면 여기서 총리 후보는 또 누가 되는 겁니까?
아마 총리 후보는 이제 기민기사연합의 당수인 메르츠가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기존의 에스피디당, 삼인당하고 이제 같이 연정을 구성하니까 아마 돌아가면서 아마 자리 배석을 할 것으로 보이고, 근데 <clears throat> 기민기사당이 내부적으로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메르츠 지금 현재 총리 후보자는 지난 구월 달부터 총리의 그 어떤 당수는 이제 낙점이 됐죠. 그 사람이 이제 과거 이제 네타냐후 선거할 때처럼 네타냐후 일당 리쿠당이 되면은 연정 주도권이 있죠. 그래서 연정을 이렇게 구성하는데 예상했던 것과 달리 이제 독일 대안당을 선택하지 않고 이제 그 숄츠 총리의 그 좌파 정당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정당 기민기사당의 정당을 보면 중도 좌파 수장이었던 게 이제 메르켈 총리였어요. 그 사람하고 숙적 관계 이게 현 메르츠 중도 우파 노선인데 이제 이제 우파 노선이 이제 확대될 거는 이제 기정사실인데 어 연정을 주도할 그 메르츠 총리 지명자가 이제 재정적으로는 보수, 그러니까 경제 사회 정책은 이제 보수예요. 그러니까 뭐 세금 많이 안 쓰고 뭐 친시장 정책에서 재정 매파라고 해서 보수고 이민자 반대, 그러니까 무슬림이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이 당인 독일 대안당하고 좀 유사한데 그들하고는 이제 연정을 맺지 않겠다. 너네들하고 연정 배제 원칙을 얘기했어요. 왜 그러냐 했더니 첫째는 에이에프디당이 현지에서 이제 극좌들의 이제 어떤 마타도어에서 이제 뭐 극우당이라고 불려요. 그래가지고 극우 세력이랑은 뭐 연정 안 하겠다는 이유가 표면적인 이유지만 두 번째는 독일 대안과 독일 대안당, 그 소위 극우당과 기민기사연합과의 대외 정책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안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 메르츠 그 당수의 그 성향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내 정치는 이제 대안당이랑 비슷하지만 대외 정책은 이제 반러 친우크라이나 노선에 나토 유럽 자강 노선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립주의 노선이 강한 이제 대안당하고 이제 충돌하는 거죠, 대외 정책에서. 그리고 또 메르츠 총리 어, 내정자는 이제 미국 의존을 종식해야 된다. 그래서 미국의 핵우산이 없어도 독자적인 나토의 핵무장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주장이고 사실상 유럽 자강론을 설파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트럼프 행정부의 이번에 친러하고 이제 전쟁 종식을 위한 이제 그 협상을 지금 들어가는데 그것도 반대하고 있어요.
음.
약간 좀 우크라이나에 유리한 휴전 협상 쪽인 게 이, 이 독일 이 메르츠 총리고, 그러니까 요게 이제 독일 대안당인 소위 얘기하는 극우당하고 이제 충돌하는 거죠. 독일 대안당 에이에프디당은 우크라이나 지원과 군비 증강에 반대하고 있어요. 근데 핵무장을 하려면 군비 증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후 좀 국제기구 등을 통한 이른바 유럽 자강 노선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독일 대안당이. 그래서 대외 정책으로 충돌해서 이제 연정 구성이 안 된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국제정치 분야 노선이 이제 각 정파가 판이해요. 그러다 보니까 단일된 독일 정부의 어떤 일관적인 대외 정책이 나오기가 조금 힘들지 않느냐, 어, 평탄치 않다라는 것이고, 이것의 함의는 뭐냐면 결국 우리 이스라엘 아닙니까?
이유의 영향력이 어, 중동에서 미미할 것이다. 옛날처럼 센 그립을 갖고 들어오지 못할 거라고 보는 것이고, 특히 이스라엘 관점에서는 주로 이유 쪽에서 반유대, 반이스라엘 그런 조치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게 이제 좀 제한이 될 거예요. 그립이 약화됐기 때문에 유럽 정서가. 이게 또 이제 엔드 타임이랑 이제 연결해서 보자면은 이, 이른바 유럽 쪽에서 뭐 적그리스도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하는 꼴 보니까 자기 코가 석찬 것 같아서 여기서는 유의미한 정치 세력이 나올 것 같지 않고, 지중해권은 모르겠으나 유럽은 이미 조금 음, 내리막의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적그리스도가 유럽에서 나온다는 건 유럽연합 얘기를 하는 건가요?
그렇죠. 이유. 그, 그 주장이 좀 많이 퍼져 있는데, 지금의 유럽을 보면은 올드 유럽이고, 그렇죠.
아, 이게 옛날 얘기예요.
내리막 가는 유럽이고, 이게 이제 이런 정치적인 현실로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현실 정치로. 그래서 그거를 한번 대비쳐서, 대비해서 이제 좀 알릴 필요는 있다.
그런데 메르츠가 아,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를 독일로 초대를 했어요. 네타냐후 총리는 왜 만나려고 하는 겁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좀 백그라운드가 이런 거죠. 이제 숄츠 총리의 그 숄츠 총리 기존이죠. 그 등에 이제 유럽의 극좌파 리더들이죠. 그다음 이에 집행부 포함해서 그러니까 반이스라엘 외교 정책의 선봉장이었어요. 뭐 지난 뭐 작년에 기억하시겠지만 막 아이씨씨에서 뭐 네타냐후 체포영장 등등 했어요. 근데 독일은 가입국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신임 메르츠 총리 내정자는 들어와라, 우리가 보호해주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 일단 독일 입장은 이런 겁니다. 반유대 이스라엘 정책과 선을 긋는다는 어떤 상징적인 거고, 네타냐후하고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제 관계 정산을 하겠다는 얘기고, 기존의 유럽의 그 반유대나 반이스라엘 정책을 이제 폐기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동안 유럽의 극좌파 수뇌부들 정치 지도자는 어떻게 했냐? 무슬림 난민들을 장악하지 않는다는 미명하에 반이스라엘, 반유대 정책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럽 국내에서는 여기서 포그롬이 발생해요. 유대인에 대한 각종 뭐 폭력과 칼침 테러가 있는데, 아, 이 극좌파들의 어떻게 보면 유권자들이거든요. 무슬림 세력이. 그러니까 이걸 그냥 등한시하고 이걸 비판하는 언론은 이 재갈을 물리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 국내적으로. 국제적으로는 이스라엘에 대한 뭐 팔레스타인 문제로 아파르트하이트라고 또 공격하고 비디에스 공격하고 제재해야 된다고 유엔 결의안까지 하고, 이걸 주도를 물론 바이든이 시켰지만은 그 어떻게 보면 바이든의 장단에 맞춰서 이유가 이걸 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 국제적으로 <clears throat> 반유대 반이스라엘 그런 정책이 <clears throat> 그런 정책들이 이제 창궐 했는데, 또 한 가지만 조금 더 덧붙이자면, 독일이나 유럽에는 사실상 그 어떻게 보면 게토같이 무슬림들이 자기 자치구를 만들어서 시리아법으로 지자체를 주도해야 할 정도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반기를 든 게 이제 이른바 독일 대안정당, 아까 얘기했던 에이에프디당이죠. 이른바 언론에서는 극우당이라 하지만 사실상 정통 보수 정당이에요. 이 정파들이 나서가지고 이슬람 세력과 전면전을 벌이면서 어, 정치 운동을 지금 광풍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유대계를 보호하는 데 앞장서고 유대인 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친유대적인 정책을 피는 게 독일 대안당이죠. 근데 과거 뭐 극우 뭐 나치 프레임이 있는데 사실상 그 정당의 핵심 그 이론가들이나 설계자들은 시온주의자들이에요. 친유대계 인사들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 극우 정당이라고 해서 똑같이 극우로 볼 수는 없고 유대 그 이스라엘이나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친 시온주의 성향이다. 그래서 시온주의라고 하면 뭐 국가 이스라엘의 존재를 하는 그 존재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지 무슨 다른 의미로는 아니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포진됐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메르츠 총리의 기민 기사 대표도 편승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압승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떤 관점이냐? 국가 이스라엘 이제 네타냐후 총리 어떤 관점이냐면 반 이슬람 테러 성향의 유럽 우파 정당과 적극적으로 연대하기 위함이에요. 왜냐하면 반유, 그 반유대 극좌파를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현지 정치 세력과 조인트를 맺어, 조인을 맺어야겠다. 마치 씨팩과 보수정당, 공화당 지지자들하고 이스라엘이 맺어 있는 것처럼 복음주의 교단하고 맺어 있는 것처럼 유럽에 있는 보수 정파들도 우리가 과거에 뭐 나치 전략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지금 현재 우리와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우리 유대인을 보호하는 그런 전략적 행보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해외 유대계를 관장하는 게 이제 디아스포라 장관 아닙니까? 디아스포라 장관이 직접 이제 치클리 장관이 독일뿐만 아니라 프랑스에 또 극우 세력이 있죠. 극우당이라고 불려지는 극우 노선 이제 노선 변경했습니다. 그 르팽의 국민연합의 그 핵심 실력자들하고 지난주에 있었던 그 치팩 행사에서 회동을 가졌어요. 그러면서 어 반유대 퇴치, 그다음에 이슬람 테러 퇴치 이런 공통 의제로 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세계에 퍼져 있는 우파들과 적극적으로 이제 행보 그 민간 차원, 뭐 물론 공식 차원, 민간 차원의 외교를 집행하겠다라고 지금 하는 것이죠.
아, 이스라엘은 참 발빨라요. 예, 발빠른데 이 세계가 이렇게 변하는 거에 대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적응하면서 어, 전략들을 펼치고 실행에 옮기고 그러는데 참 우리나라는 좀 답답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이십사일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 정확하게 딱 삼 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날 아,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각각 주도한 그 전쟁 관련 결의안을 유엔에서 채택했다고 해요. 어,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각각 주도한 전쟁 관련 발의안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전쟁 관련 결의안이 두 파트예요. 하나는 이제 일반 결의안이라고 어떻게 보면 어, 국제사회의 그 여론을 일단 바-, 알아보는 하나 일반 결의안, 이거 법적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 정치적 의미와 뭐 국제사회의 여론이 어떻다라는 하나의 인디케이션이고요. 이 두 번째가 이제 안보리 결의안, 이거는 법적 구속력이 있어요. 그게 이천칠백사십사 호는 통과가 됐어요. 음. 둘 다 통과됐는데 좀 내용이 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결의안에서는 그 결의안 내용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전면적인 침략이라고 명제를 딱 깔아놓고 국제적 그다음에 영토에서 러시아가 모든 군 병력을 즉시 완벽하게 철수하라. 그 러시아 규탄 결의안이에요. 근데 이게 어 앞, 찬성 구십삼 표, 반대 십팔 표, 기권 육십오 표로 가결 처리는 됐어요. 그러니까 여론적으로는 이제 반러시아 기조가 강했는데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대표단은 이걸 반대를 했어요. 비토를 걸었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를 너무 몰아붙이면 이제 지금 진행해야 되는 이제 그 휴전 협상에 좀 장애가 된다. 러시아를 자꾸 악마화시키면은. 그래서 이거에 반대된다고 예, 반대표를 던졌고 여기에 편승해서 이스라엘도 같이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도 같이 움직였고 그다음 아랍에미리트 같이 움직였고 그리고 앞, 앞서 얘기한 그 유엔 안보리 결의안, 진짜 중요한 그 결의안 이백칠십사 호, 이칠칠사 호 결의안은 이제 미국에 유리한 쪽으로 이제 평화를 증진하고 뭐 평화를 종식한다 이런 명시적인 얘기, 얘기로 끝냈죠. 근데 핵심은 이제 이스라엘이 미국이랑 같이 움직였다는 거죠.
그럼 이 사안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이제 바뀐 게 뭐냐면 그동안 이제 이스라엘은 이 국제 문제에 대해서 본인 국익에 그렇게 영향을 안 미치면 중립이에요. 특별히 남한테 이제 모난 짓을 안 하죠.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아사드, 즉 시리아 아사드 정권이 실각하기 전에는 이제 러시아의 영향이 강했지 않습니까? 시리아에서 그 어떤 러시아하고 맺은 협약이 그 암묵적 압력이 이제 그 이란 병참 루트를 우리가 폭격할 테니까 러시아 눈, 눈 감아줘. 뭐 약간 이런 암약이 있었어요. 네타냐후 총리하고. 그것 때문에 러우 전쟁이 일었을 때 선뜻 어느 한쪽을 이렇게 지지하진 않았어요. 이스라엘은 자국 국익에 맞춰서.
그 우크라이나의 그 젤렌스키가 유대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저는 이스라엘이 우크라이나 편을 들 줄 알았는데, 야, 아주 참 매몰차게 모른 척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중립을 유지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국익이 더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어느 정도로 중립을 비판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근데 어느 정도 중립을 지켰냐면 당시 바이든 행정부가 이스라엘한테 이제 야 아이언돔을 지원해라 우크라이나한테.
음.
근데 왜 근데 이스라엘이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이언돔은 미국이랑 공동 개발한 거예요. 이거를 해외 수출을 하거나 배치할 때는 미국도 허락해야 되지만은 이스라엘도 같이 오케이를 해줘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이 끝까지 거부했거든요. 왜 이거 들어가면은 어떻게 보면 그 이스라엘 저 러시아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 배치를 안 했어요. 끝까지 중립을 지킨 것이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정 변경이 생긴 것이죠. 트럼프는 러우 전쟁을 빨리 종식시키기 위함이고 또 트럼프가 그동안 이스라엘한테 해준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바이든 때는 중립이었지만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강력하게 트럼프 편에 딱 든 거, 들은 것이죠. 그래서 친러시아 결의안의 결의안 행태를 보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요번 것이. 그래서 현 이스라엘 정부의 대정책은 지난 시월 칠일과 이전 이후로 완전히 나눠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 들어와서는 완벽하게 트럼프 행정부하고 보조를 맞춰요. 그래서 트럼프가 no면 no, yes면 yes 같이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유럽도 그렇지만 러시아도 중동에 대한 그립이 약하다, 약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각에서 얘기하는 뭐 곡마곡 전쟁에서 러시아가 개입한다 이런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자이코가 다 석자들이고 유럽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못 들어옵니다. 중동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중동에서의 질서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주, 주도로 돌아갈 것으로 보여. 그러니까 물론 이란 등 다양한 액터가 있지만은 외, 외세, 미국 빼고 다른 외세가 개입할 여지는 별로 없다. 터키까지만 이렇게 어떤 핵심 파, 핵심 플레이어지 뭐 유럽이나 뭐 러시아는 들어올 그게 별로 없다는 것이고, 트럼프와 그 다음에 나머지 주변국만 현지 상황을 아마 설계하고 조정할 거로 보여집니다.